3점 테스트 1번 문제입니다. 자, 문제를 보면 수평면에서 속력이 일정하게 감소한다 그랬죠. 그래서 속력이 감소하니까 이 버스가 가속도는 마이너스 X의 방향으로 가겠죠. 그 다음에 P에 걸리는 실장력을 TP라고 하면 TP가 2루트 3 mg라 그랬죠. 근데 관성력이 없다면 mg와 TP라고 하면 탄젠트 30은 TP분의 mg가 돼서 TP는 루트 3 mg가 됩니다. 근데 이제 TP가 2루트 3 mg라 그랬기 때문에 여기서 관성력이 오른쪽으로 루트 3 mg만큼의 관성력이 작용을 하죠. 그래서 문제를 풀어보면 A 좌표계에서, 버스 안에 있는 좌표계에서 물체에 작용하는 관성력은 플러스 X 방향이 맞죠? 기역은 맞겠습니다. B 좌표계에서 물체에 작용하는 R자힘은 B 좌표에서 보면 물체가 등가속도 운동을 하죠. 그래서 R자힘이 존재하죠. 그래서 니은은 틀렸네요. 이것을 보면 A의 좌표계에서 물체에 작용하는 관성력의 크기는 루트 3mg라 그랬죠. 그래서 이것도 틀렸습니다. 맞는 것은 기역이니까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2번 문제입니다. 2번 문제를 보면 질량이 M인 A와 질량이 2M인 B가 인공중력장치에서 회전을 하고 있네요. 그러면 C에서 봤을 때는 구심력이 작용을 하겠죠. 원의 중심 방향으로 구심력이 작용할 거고, 이때 구심력의 크기는 M R분의 V제곱이고 반지름이 같고 선속도가 같기 때문에 FC는 M에 비례하겠죠. 그래서 구심력의 A하고 B의 구심력을 비교를 해보면 B의 구심력이 2배가 되니까 EF, A, CA는 EF, CB가 되겠죠. 그래서 문제를 한번 보면, 자, A의 좌표계에서 A는 비행선에 타고 있는 거죠. A의 작용 관성력의 크기는, 관성력의 방향은 회전축을 향한, 구심력의 방향이 회전축을 방향이니까 관성력은 반대 방향이 되겠죠. 그래서 기역은 틀렸네요. A의 좌표계에서 A에 작용하는 관성력의 크기는 B의 좌표에 B에 작용하는 관성력의 크기에 A의 관성력의 크기가 B의 관성력의 크기의 2분의 1이니까 니은도 틀렸네요. C의 좌표계에서 A와 B의 가속도의 방향은 C가 보기에는 A도 원의 중심 방향, 그리고 B도 원의 중심의 회전축 방향이니까 서로 반대 방향이죠. 그래서 디귿은 맞겠습니다. 그래서 맞는 것은 디귿이니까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3번 문제입니다. 자, 3번 문제를 보면 지표면에서 정지해 있는 A가 보기에는 아래쪽으로 중력가속도 G가 작용하겠죠. 근데 광은 이제 B에서 보면 A하고 똑같은 운동을 한다 그러기 때문에 위쪽 방향으로 G하고 똑같은 가속도가 생겨서 B가 관찰하기에는 관성력이 아래쪽으로 작용하죠. 근데 C도 B와 똑같긴 한데 수평 도달거리가 더 멀리 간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더 멀리 간다 그랬기 때문에 관성력이 더 작게 작용했죠. 위쪽으로 관성력이 작용하는데 이때 가속도를 A라 그러면 A는 G보다 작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문제를 보면 나에서 우주선의 가속도의 크기는 가에서의 지표면에서의 중력 가속도 똑같이 운동했기 때문에 등가원리에서 가속도의 크기는 같겠죠. 그래서 기역은 맞습니다. 니은 다에서 우주선의 가속도의 방향은 우주선의 운동 방향, 이것도 아래쪽으로 공을 쓰는 운동을 하기 때문에 가속 방향은 위쪽으로 가속도는 게 맞겠죠. 그래서 운동 방향과 동일합니다. 그래서 니은도 맞겠네요. 디귿은 나와 다의 광원에서 우주선 바닥에 나란한 방향으로 방출되었을 때 빛이 휘어진 정도는 수평 도달거리가 C가 더 크기 때문에 가속도가 더 작다 그랬죠. 그래서 빛이 휘어진 정도는 B가 C보다 크겠죠. 그래서 디귿도 맞겠습니다. 그래서 3번은 기역, 니은, 디귿이 다 맞으니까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4번 문제입니다. 4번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우선 나에서 가속도를 구해보면 속력과 시간 그래프이기 때문에 0에서 2초 동안은 마이너스 1m/s 제곱이 되고 2에서 4초일 때는 A가 2분의 3 m/s 제곱이 되네요. 자, 1초일 때 물체를 가만히 놓으면 A 좌표계에서 마이너스 X 방향으로 운동한다 그랬죠. 그래서 관성력의 방향이 마이너스 X가 됩니다. A가 보기에 관성력의 방향이 1초일 때 마이너스 X 방향이 되겠죠. 자, 문제를 보면 B의 좌표에서 기차의 운동 방향은 마이너스 X 방향이다. 자, B의 좌표계에서 보면 기차가 플러스 X 방향으로 가속이 되겠죠. 플러스 X 방향으로 가속이 됩니다. 근데 가속도가 마이너스죠. 그죠? 그래서 운동 방향은 마이너스 X 방향이 됩니다. 가속도가 감소하기 때문에 그래서 기역은 맞겠습니다. 3초일 때 A의 좌표계에서 물체에 작용한 관성력은, 자, 1초일 때 관성력이 마이너스 X 방향이라고 그랬으니까 3초일 때는 부호가 반대죠. 그럼 플러스 X 방향이 되겠네요. 그래서 니은도 맞겠습니다. 디귿을 보면 A의 좌표계에서 물체에 작용한 관성력의 크기는 1초일 때가 3초일 때의 3분의 2다. 자, 1초일 때 관성 가속도가 1m/s 제곱이고 3초일 때는 2분의 3m/s 제곱이니까 관성력의 크기도 가속도에 비례하니까 1초일 때가 3초일 때 3분의 2배가 되겠네요. 디귿도 맞습니다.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이 다 맞으니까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